자, 만세력, 만세력 보는 법에 대해서 계속 강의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 그 이천십삼 년도 그 만세력을 보고 그 연주와 월주와 일주까지 찾았는데요. 그 시주는 그 만세력 맨 뒤에 보면, 뒤쪽에 보면 그 시간지 조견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조견표를 보고 시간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그 신유일주였거든요. <clears throat> 그럼 그 일간을 기준으로 해갖고 그 신이 여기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신유일주면 이 병신에 해당되는 것은 그 이쪽 줄에서 그 시간을 찾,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는데요. 아까 제가 그, 그 열한 시 반에서 십삼 시 반까지 오 시를 찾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 갑오일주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clears throat> 그 일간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데요. 밑에 있는 지지는 같지만 이 천간이 달라지기 때문에 시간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볼 때에는 이 만세력 뒤편에 있는 이 시간 지견, 시간지 조견표를 보고 이 일간에 맞춰서 이 시간에 따라서 이 시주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제가 아까 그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똑같이 이천십이 년 이월 사일 날 태어났는데 그 몇 시간 차이로 그 연주, 월주가 월주부터 시작해 갖고요. 이 시주까지 완전히 다 그냥 완전히 다 바, 전혀 다른 그 사주가 돼버리는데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그 연주, 월주까지 다 바뀌어버리는지 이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 사주를 보면서 사람들이 그 시간에 따라서 그 사주를 찾는 것이, 정확하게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걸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보시는 게 이천십이 년, 이천십이 년 그 만세력입니다. 이천십이 년 임진년이고요. 이천십이 년 임진년인데 여기에 이제 딱 보시면 이천십이 년 이월 사일을 찾아보면은요. 이천십이 년 이월 사일이 이제 그 여기에 해당이 되거든요. 이천십이 년 이월, 이천십이 년에 그 입춘 절기를 보면은 그 이월 사일, 그 사일 십구 시 이십이 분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해당이 되잖아요. 이 을미일, 그 을미일, 그 십구 시 이십이 분에 해당이 되는데, 만약에 십구 시 이십이 분 이후에 태어난 사람은 그러면 이게 이제 임진년, 성, 그 이천이십이 년이 임진년이기 때문에 임진년에 해당이 되면서, 그러니까 절기가 그 입춘에 딱 해당이 되니까 임진년에 해당이 되면서 임인월, 을미일이 되는 거죠. 임진년, 임인월, 을미일이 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임진년, 임인월, 을미일이 되죠. 그런데 이게 이제 그 몇 분 차이로, 몇 분 차이로 그 십구 시 이십이 분 전에 태어난 사람, 그러니까 똑같이 이천십이 년 이월 사일 날 태어났는데 십구 시 이십일 분에 태어난 사람, 이십일 분에 태어난 사람은 임진년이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이 입춘이 들어왔을 때 십구 시 이십이 분, 이월 사일 십구 시 이십이 분 이후에 태어난 사람만 그 임진년이 되고, 그 전에 태어난 사람은 이천십일 년에 태어난 사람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임진년이 아니라 신묘월, 신묘년, 신묘년에 태어난 사람이 되고요. 그리고 월도 임인월이 아니라 신축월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신묘년 신축월 을미일이 됩니다. 볼까요? 신묘년 신축월 을미일이 되죠. 그러니까 일 분 차이로 이게 이제 정확하게 그 절입 시기에 딱 걸렸을 경우에는 일 분 차이로 이 사주가 완전히 전혀 다른 그런 사주가 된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가 그 오늘은 만세력을 갖고 그 사주를 한번 이렇게 직접 찾아봤는데요. 이 만세력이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그리고 만세력을 어떻게 보는지 그런 점을 집중적으로 봤습니다. 이 만세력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요, 이 컴퓨터로 찾는 것보다는 이 책을 통해서 찾는 버릇을 들이셔야 되고, 그리고 컴퓨터로 찾으셨다고 하더라도 이 책으로 다시 한번 검토를 하셔야 합니다. 이 컴퓨터로 하는 것이 틀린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이 다시 한번 검토를 하셔야 되고, 저도 그 동영상이나 아니면은 게시판에 이 만세력을, 컴퓨터로 된 만세력을 자주 올리지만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이 만세력 책으로 다시 찾아가지고 이렇게 검토를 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사람이 이제 사주감정을 아주 오래 한 사람도, 경력이 십 년, 이십 년 된 사람도 가끔씩 이렇게 잘못 사주를 뽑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주를 잘못 뽑으면 그 사람이 아무리 그 설명을 잘하고 열심히 했다 그래도 다 수포로 들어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주를 잘못 뽑는 일이 없도록 가장 그 유념을 하셔야 되고요. 이 사주 뽑을 때 긴장을 하셔야 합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의 그 인생을 갖다가 분석을 하는 건데, 분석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 인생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게 상당히 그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귀를 쫑긋 세우고 긴장해서 듣고 있는데, 다른 것도 아니고 사주를 잘못 뽑았다. 그것처럼 참 그 난감한 일이 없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배우실 때부터 이 사주 뽑는 것에 대해서 그 긴장을 하시고, 그리고 제가 오늘 그 강의한 내용 중에 핵심은, 핵심은 그 입춘이 들어왔을 때 연이 바뀐다는 거. 그래서 이 절입 시기를 잘 봐야 한다는 것. 그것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시간이잖아요. 시간. 시간은 뒤에서 이렇게 보고 뽑는다고 했는데, 여기에 보시면 그 야자시라는 게 있고, 야자, 조자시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저녁 영 시 반에서 뭐 한 시 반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맨 밑에 보면은 또 이십삼 시 반에서 영 시 반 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것은 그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요. 그러니까 오늘 태어났는데, 오늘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날 태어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새벽에, 오늘 새벽, 새벽에 이제 그 한 시, 새벽 한 시에 태어났다. 새벽 열두 시에 태어났다. 그런 사람은 이 조자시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그 오늘 저녁 열두 시. 그러니까 날짜로는 내일이 되는 거죠. 내일 태어난, 내일 새벽에 태어난 사람은 그 야자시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날짜를 딱 들었을 때 며칠 날 태어났어요. 그랬더니 밤 열두 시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럼 그 밤 열두 시가, 밤 열두 시가 오늘 저녁 오, 밤 열두 시냐, 아니면은 내일로 넘어가는 내일 새벽 그 열두 시가 되느냐, 그걸 자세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야자시, 조자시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시간을 나타낼 때 어떤 만세력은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어떤 것은 일곱 시 반부터 아홉 시 반, 아홉 시 반부터 열한 시 반 이런 식으로 삼십 분씩 이렇게 끊어서 되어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시, 삼십 분씩 끊어서 되어 있는 것이 더 정확한 만세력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만세력은 요즘 이렇게 삼십 분씩 끊어서 되어 있는데요. 이걸 어떻게 이제 생각하시면 돼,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그 예를 들어서 정오다. 그럼 저녁, 아, 낮 열두 시잖아요. 그럼 해가, 해가 그 정확히 정남쪽에 딱 떠가지고 가장 뜨거울 때, 그때가 열두 시냐? 열두 시가 아니라 한 열두 시 삼십 분 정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지구라는 게 그 정확히 그 동그란 둥근 원이 아니라 약간 그 타원형에 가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십 분 정도 오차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시 반에서 세 시 반 이렇게 삼십 분 단위로 이 나누는 것이 가장 더 정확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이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그 시간이 다섯 시 반에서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에서 아홉 시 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끊어졌는데, 어떤 사람 보고 몇 시에 태어났냐 그랬더니 일곱 시 반에 태어났다는 거예요. 일곱 시 반에. 그러면 여기 이제 다섯 시 반서부터 일곱 시까, 일곱 시 반은 묘시고, 일곱 시 반서부터 아홉 시 반까지는 진시거든요. 그런데 일곱 시 반에 태어났다는 거예요. 경계에 딱 걸렸어요. 그럼 이 사람을 묘시로 할 것이냐 진시로 할 것이냐, 거기에 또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요. 이게 또 완전히 달라져요. 이 묘시하고 진시는 완전히 다릅니다. 뭐 묘시라는 것은 목에 해당이 되고 진이라는 것은 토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이 정묘가 들어오느냐 무진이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이 사주, 사주 구성도 그렇고 그 분석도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나는 일곱 시 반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일곱 시 삼십일 분이라면 당연히 진시에다 놓을 텐데 그것도 아니고 일곱 시 반이다 딱 부러지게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묘시로 하셔야 합니다. 묘시로. 왜 그러냐면은 의사들이 아기를 받잖아요. 아기를 딱 받으면 딱 받고 나서 그 시간을 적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면 그 단 십 초라도, 십 초라도 그 전의 시간이 맞는 경우가 맞아요. 그러니까 아기를 이제 딱 받고 시계를 보고 그 시간을 딱 정하, 적었을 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만약에 일곱 시 반이다 그러면 묘시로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열한 시 반에 태어났다 그러면 사시로 하느냐 오시로 하느냐, 여기서 그 고민하신다면 이 사시로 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런데 사주를 풀고 났더니 사주를 풀고 났더니 저, 전혀 안 맞는다. 그런데 오시를 대입하니까, 경오시를 대입하니까 그 사람 그 운이 정확히 맞는 것 같다. 그럴 때는 물론 오시로 바꿔야겠지만 대체적으로, 대체적으로 이 경계에 걸린 시간에 딱 그 사람이 태어난 시간이 이 경계에 딱 걸렸다면 그 전에 해당하는 시간 일곱 시 반이라면 진시보다는 묘시로 하는 것이 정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은 그 만세력을 갖고 직접 한번 그 사주 잡는 법을, 사주 세우는 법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지금 그 사주 명리학 강의를 하는 여러 그 하는 데가 아주 많지만 이렇게 직접 그 만세력을 갖다가 이제 사진을 찍어 가지고 직접 찾아보는 데는 거의 없을 거예요. 이런 데는 일 대일로 가르쳐 주지 않는 한은 이렇게 만세력을 펼쳐놓고 그 가르쳐 줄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 사람들을 막 수십 명 모아놓고 강의하는 그런 데에서는요, 이렇게 만세력을 펼쳐놓고 강의를 할 수가 없고, 일 대일로, 일 대일로 배우는 데에서나 이렇게 가르쳐 주는데, 일 대일로 배우는 데에는 보통 그 수강료가 아주 비싸요. 최소한 삼십만 원 이상이에요. 그 일주일에 한 번, 한 세 시간 정도 이렇게 가르쳐주고, 그 한 달에 네 번 나오는데 수강료가 최소한 삼십만 원 이상입니다. 일 대일로 배울 때는. 그래서 오늘 이 사주 뽑는 법을, 사주 세우는 법을 이 시간을 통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고요. 그리고 다음서부터는 이제 그 사주 명리학의 그 기본 이론, 뭐 십이운성이라든가 아니면은 여러 가지 그 이론들을 하나하나 그 섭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